안녕하세요. 1학년 7반. 안녕. 채빈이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첫 번째 1학년 7반과 하는 수업이네요. 안녕하세요. 현지, 성은이 안녕. 예, 반갑습니다. 유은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선생님이 뛰어와서 땀이 납니다. 지훈이 안녕, 현사 안녕. 예, 인사 안녕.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자, 이번 시간은 안내를 조금 해야 돼서 실시간으로 연결했습니다. 반갑습니다. 친구들, 들어오지 않은 친구들 있으면 누가 오늘 한 내용을 URL을 학급 홈피에 좀 올려주면 좋겠네요. 그러면 친구들이 국어 시간 어떻게 해야 된다는 걸 알 수 있으니까요. 예, 반갑습니다. 오늘 국어 수업인데요. 많이 들어왔네. 혜빈이, 수빈이, 인서, 현서, 예, 반갑습니다. 지형이, 유진이, 예, 반갑습니다. 예, 안내할 내용, 그걸 안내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뭐냐면요, 국어 어떻게 강의를 들어야 되느냐, 또 어떻게 하면 출석이 인정되느냐, 또 언제 실시간 수업을 하느냐, 이런 걸 안내하려고 합니다. 우선 국어 수업을 여러분 들으려면 세 가지를 해야 됩니다. 세 가지. 첫 번째는 실시간을 듣거나 실시간 녹화된 영상을 보거나, 둘 중에 하나를 해야 합니다. 두 번째는 여러분 온라인 활동지가 있어요. 학습지라고 할 수 있죠. 온라인 활동지를 누르면 저번에는 한글 파일이었죠. 한글 파일을 출력하거나 다운받아서 해야 됐는데 그게 아니고요. 선생님이 구글 설문지를 이용해서 바로 제출받도록 선생님이 해놨습니다. 오늘 4월 17일 가면 동영상 하나 있고, 예전에 했던 거죠. 그죠? 동영상 하나 있고, 예, 학습지 하나, 활동지 하나 있습니다. 활동지 누르면 바로 연결되어서 제출까지 누르면 선생님한테 옵니다. 그걸 해야 되고요. 세 번째, 댓글을 달아야 됩니다. 댓글. 오늘 수업한 실시간 댓글 달기. 예, 요거 세 가지를 해야 됩니다. 다시 실시간이나 영상 보기 하나, 두 번째 활동지 하기 하나, 세 번째 댓글 달기. 요 세 개를 해야지 여러분 수업이 인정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1차시는 처음은 지난번에 우리 실시간으로 했어요. 못 본 사람은 녹화된 영상을 선생님이 링크 걸어 놓았으니까 그거 보면 되고요. 들은 사람은 클릭했다가 들은 것이다, 내가 다 안다 하면 내리면 됩니다. 그리고 뭐 하면 되나요? 활동지, 온라인 활동지 하면 되고 오늘 4월 20일 댓글을 달아주면 됩니다. 게시판에 댓글만 달면 됩니다. 그리고요, 두 번째 시간도 선생님하고 같이 했죠. 예, 두 번째 시간까지도 여러분 영상 보고요, 활동지 하고요, 댓글 달고 하면 되고요. 세 번째 시간부터는 다시 실시간이 됩니다. 지난번에 5시간을 했는데 2시간은 교과서 관련이었고요. 3시간은 교과서와 관련 없는 겁니다. 그래서 이 3시간은 버리고 2시간은 첫 번째 시간, 두 번째 시간은 온라인 학습 예전에 한 걸 여러분 보는 것으로, 그리고 학습지 제출하고 댓글 다는 것으로 대체할 겁니다. 세 번째 시간부터는 여러분 다시 실시간이 됩니다. 언제냐 하면요, 9시, 화요일, 수요일 9시 1교시에 여러분 네 번째 시간, 다섯 번째 시간 이렇게 진도를 나가겠습니다. 실시간을 보고 싶은 사람은 화요일, 수요일 9시 1교시에 까부리 국어를 검색해서 들어오면 실시간으로 수업을 할 거고요. 바로 피드백을 할 겁니다. 그런데 그때 안 보고 그냥 수업 시간에 듣고 싶다 그러면 선생님이 순차별로 딱딱 올려줍니다. 그러면 녹화된 동영상 보고 그 다음에 뭐 하나요? 활동지 하고 그 다음에 댓글 달고, 이렇게 하면 되고요. 실시간 본 사람들은 그 시간에 가면, 국어 수업 시간에 되어 있는 시간에 가면 실시간 했는 거 있잖아요. 실시간 했던 거 동영상 녹화된 걸 클릭만 한번 해주고요. 꺼주면 돼요. 그 다음에 학습지 해주고요. 그 다음에 댓글 달아주면 돼요. 이런 식으로 하면 됩니다. 말로 하니까 잘 몰라서 선생님이 여러분 시범을 보여주도록 할게요. 1시간 수업을 들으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렇게 실시간을 하나 듣거나 아니면 저장된 거, 녹화된 걸 보거나 하면 되고요. 예, 선생님이 여러분 이클래스 CLS를 연결을 안 해놨네요. 연결을 해 놓을 건데 그러면 쉬웠을 텐데. 예. 예.
이 학습터 연결을 하면 여러분 로그인을 좀 할게요. 예. 자, 여러분 로그인 했는데요. 자, 로그인 화면인데, 자, 여기에서 보면 여러분 강좌를 들으면 국어 한번 볼까요? 예, 국어 가면, 예, 여러분 이렇게 왼쪽 편에 그 실시간 했던 동영상이 녹화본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걸 들어주셔야 되고요. 두 번째는 활동지를 눌러주셔야 됩니다. 활동지 누르면 이렇게 될 겁니다. 자, 예, 설문지 형식으로, 구글 설문지 형식으로 선생님한테 제출하는 게 된 겁니다. 쭉 작성해서 뭐 하면 됩니까? 맨 밑에, 지금은 선생님은 작성자라서 나오지 않는데요. 왼쪽 맨 밑에 보면, 예, 제출이라는 게 있습니다. 제출 눌러주면 선생님한테 숙제가 오는 거거든요. 예, 요걸 해주셔야 됩니다. 강연 듣고 뭐요? 예, 요 새로운 출발, 요 학습지, 설문지 해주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또 뭘 해야 되냐 하면요. 여러분 게시판에 가서 댓글 달아주셔야 되죠. 1학년 7반 한번 볼까요? 게시판 1학년 7반 게시판 맞는지 모르겠네요. 예, 5교시 A 출결 댓글 돼 있네요. 예, 여러분 이렇게 정혜빈, 신현민, 손채빈, 남혜빈, 윤희준, 지인서, 양성은, 최성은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뭐 한다고요? 댓글. 댓글은 이렇게 여러분 맨 밑에 있어요. 그죠? 맨 밑에 있는 이걸로 댓글 달면 됩니다. 예. 눌러주시면 자기가 했다는 게 나오게 되죠. 자, 다시 한번 정리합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첫 번째, 예, 실시간이나 녹화 동영상을 봐야 됩니다. 두 번째 뭐 해야 된다고요? 두 번째, 예, 두 번째 활동지.
활동지, 세 번째 댓글, 요 세 개를 해주셔야 1시간 수업이 됩니다. 이해하시겠죠? 그리고요, 1차시와 2차시는 전에 시범 수업 때 했던 내용을 선생님이 걸어 두었습니다. 그러면 영상을 눌렀다가 아는 사람은 끄고요, 모르는 사람은 수업을 들어야 됩니다. 모르는 사람은 반드시 들어야 됩니다. 듣고 그 다음 뭐 합니까? 예, 활동지, 온라인 활동지 해주고요. 세 번째 뭐 합니까? 예, 아까 방금 했던 댓글 달고요. 그러면 1시간이 완성됩니다. 예, 선생님이 요 안내를 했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 이 학습터가 잘 되지 않고요, 느리고 이런 문제 때문에 선생님은 언제 수업한다고요? 실시간으로? 예, 화요일과 수요일 9시에 예, 일주일에 2번 수업합니다. 예, 그 시간에 들어와 주면 훨씬 좋겠고요. 아니면 그때 못 들어오면 자기 반 수업 시간에 한 번은 들어가야 됩니다. 실시간 들은 사람도 들어가야 되죠. 들어가서 영상 클릭하면 예, 영상 보면 되고요. 예, 아는 사람은 안 보고 끊으면 되고요. 영상, 예, 그 다음에 예, 활동지, 예, 제출, 그리고 예, 댓글 달기, 요거를 해주시면 됩니다. 예, 제가 설명할 건 끝났고요. 뭐 질문이라든지 궁금한 한 점이라든지 또 말하고 싶은 게 있으면 지금 이야기해 주세요. 선생님이 바로 응답해 줄게요. 예. 자, 한 1, 20초 응답이 없으면 수업 마치겠습니다. 예. 여러분 댓글을 달아주셔야 되지 답변을 달면 안 됩니다. 답변을 달면 줄줄줄줄 계속 늘어지거든요. 댓글을 달면 그 한 칸에 자기께 딱딱 있습니다. 예림이 안녕. 주연이, MW 정도 있네요. 정민우, 예, 박가호, 최은김, 김채연, 예, 반갑습니다. 다 반갑고요. 지영이, 유진이, 예, 반갑습니다. 여러분 뭐 질문해 주세요. 질문 답변해 주겠습니다. 예. 뭐 질문이 없으면 답변할 것도 없네요. 예. 할 게 없으면 마칠까 합니다. 예, 마치겠습니다. 그러면 예, 빠이빠이. 내일 수업합니다. 예, 9시에 세 번째 시간 네, 합니다.